요즘 거의 1일 1식 하고 있는데 움직임이 없어서 별로 배고프지 않더라고요. 많이 먹기도 했고 많이 나오기도 하니까. 또 오늘은 간단하게 먹으려고 코코넛 시켜봤어요. 음료를 먹어서. 맨날 맥주만 먹고 그러니까. 과육이, 가까이 가서 과육이 이렇게 들어있어. 이거 떼서 먹을 거예요. 각도가 이렇게 하니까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로 다시 왔어요. 어제 야외에서 찍었는데 바람 소리가 엄청 나가지고 나도 뭔 소리인지 <laughs> 모르겠는데, 거기 나왔던 오징어 볶음에 열매 같은 게 있거든요. 그게 열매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후추였더라고요. 근데 후추가 늘 한국에서 먹던 그런 후추가 아니라서 향신료인 줄 알았어. 그래서 내일 거 어제 찍은 거 못 보내겠더라고. 나중에 올릴 건데 바람 소리는 제끼고 그냥 그거 한번, 후추가 이렇구나 한번 봐보세요. <laughs> 그렇게 달린 거 나 처음 봤어. 사진으로 봐서 알았어. 이게 코코넛이구나. 프레시 코코넛이 이런 거구나. 알겠어. 제일 중요한 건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. 안쪽 과육이 먹은 적이 없어가지고. 식감은 그게 말랑하진 않아. 코코넛마다 다르겠지, 당연히. 어떤 건 딱딱하고 어떤 건 말랑하고 그러겠지만 제가 먹는 건 지금. 근데 이거 생으로 많이 먹으면 배탈 난다고 하지 않았었나? 피부에 발라주면 좋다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좋은데? <laughs> 딱딱한 젤리 같은 느낌. 내가 젤리 진짜 싫어하는데 식감. 젤리 식감이 아니라 아, 이거 과일 중에도 비슷한 식감을 못 찾겠네. 이야, 이 나라 사람들이 잘 안 먹는 이유가 있어. 이게 너무 다니까 당이 확 오르네. 아, 왜 이렇게 눈물이 나나 몰라. 이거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. 말하다 보면 찡긋하잖아? 그 눈에 자꾸 눈물이 나거나 땀이 들어가거나 할 때거든. 가끔 찡긋해주라고 하더라고, 일부러. 그래서 나는 뭐 기름 빠지는 구멍이 잘 막힌다고 다래끼 생기기 전에 한 번씩 힘줘서 하라고. 근데 그때 이후로 억지로 했더니 버릇처럼 하더라고, 영상 보니까. 그래서 요즘 다래끼가 안 생겼나 봐. 몇 년 동안. 예전에는 뭐 1년에 한 번씩 막 눈 칼로 째고 그랬지. 기름이 안 빠져서. 막 이만큼씩 붓고. 한쪽 눈 가리고 이렇게 눈. <laughs> 그 다음은 또 이쪽 가리고. 그 다음, 아, 눈 쬐 때 무섭지. 눈 충분히 내 눈꺼풀을 쬐야 되니까. 칼이 들어오는 게 보이는데. 어, 눈이라도 감고 따끔거리면, 아, 이게 하나보다. 이렇게라도 알겠는데. 아, 다시는 하기 싫다고 생각했지. 근데 내가 찡긋거리고 있었을 줄이야. 잘했어. 보기는 좀 그래도 칼이 눈앞에까지 오는 거 보는 것보다 나으니까. 모르는 사람들은 안 좋은 습관이라고 그러지만, 그렇지. 개인마다의 차이점이라는 게 있으니까.
아, 덥고 점점 간지러워지려고 그래. 먹기 귀찮다. 간지러운 것 때문에. 빨리 먹고 들어가야지. 심해, 좀 여기. 두드러기처럼 나. 벌레 많이 물리면 그 말라리아 그 되는 거 아니야? 걸리는 거 아니야? 약은 먹고 있는데. 예전에 군대 있을 때 갑자기 떠오르네. 그때는 아무 이유 없이 두드러기가 막 생기는 거야. 그래서 산모기가 나만 무나 하고서 유격훈련 내가 교관으로 갔지. 나머지 조교들 이제 훈련시킨다고. 부대가 약간 특이하게 시즌 때만 교관하고 조교를 불러서 미리 훈련한다고 산에 들어갔는데, 아, 뭐, 안 되나? 주문 다시 받으러 오네. 주문이 잘못된 게 아니라 없대네, 재료가. <laughs> 하긴 그 많은 음식 늘상 준비하기 힘들죠. 그 많은 재료. 사람이 많은 데도 아니고. 거기서. 뭐 그래서 그냥 알겠다 그러고 치킨밥, 그 닭강정 같은 건가 봐요. 그거 하나 시켰어요. 아, 오래 걸릴래나? 아, 치킨 커리. 아니, 치킨 커리도 있으니까 치킨에 있을게요. 치킨 커리는 오래 걸리니까 커리 끓이는데 좀 걸리잖아요. 20분, 30분. 팝을 튀기기만 하는데 20분. 아, 다리도 물렸어. 아, <clears throat> 아까 군대 얘기하고 있었지. 군대 있는데 그때 막 두드러기가 갑자기 확 나는 거야. 24인용 천막 치고 자고 있는데. 아, 자고 있는 데는 아니죠. 하루 이틀 지났는데. 그래서 왜 이러지? 그러고 병원을 갔어. 누가 봐도 너무 심했거든. 막 온몸에 두드러기고.
피부과를 갔는데 선생님이 그러더라고. 먼지 많은 데 계신가 봐요. 먼지 때문에 두드러기가 올라왔대. 에? <laughs> 그치. 근데 제가 1, 2년 차가 아니었거든? 중사 때였거든? 중사도 4년 만에 갔었어. 그런데 <laughs> 훈련소에서 그렇게 빡빡, 포복하잖아. 낮은 포복, 높은 포복. 그러면서 먼지 다 달리는 거 먹어가면서 훈련받아도 이상 없었어. 그리고 또 뭐 유격훈련 한두 번 받은 것도 아니고 벌써 4년 차야. 그것도 교관으로 가서 별로 부를 일도 없었단 말이야. 그냥 그 뭐 장애물 타고 야 여기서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이런 조율하고 시스템만 잡고 그러고 있는데, 야, 어이가 살짝 없더라는데? <laughs> 근데 먼지요? 먼지 때문에 두드러기가 나요? 그러니까 아, 그럴 수 있다는 거야. 아무튼 그때 약 처방을 받았는데 싹 났어. 그럼 어떻게 된 거지? 내가 4년 만에 체질이 바뀌었나? 하긴 그때 이후로 살이 쪘거든. 원래 살찌는 체질이 아니었는데 그때 105kg까지 쪄가지고 운동을 시작했으니까. 야, 그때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막 두드러기 나듯이 벌레한테 물렸다. 확실히 벌레한테 물리구나. 두드러기는 이렇게 간지럽진 않았겠다. 막 자꾸 뽀록뽀록 올라오고 막 빨갛고 그러길래 주변에서 이제 옮을까봐 걱정하더라. 이 좀 옷 오는 거 아니에요? 뭐 잘못 드신 거 아니에요? 막 이럴 정도로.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딱 봐도 그냥, 딱 봐도 벌레 물리거나 모기 물려서요? 갑자기 온몸에 또 이렇게 되니까 옛날 그 생각이 나더라. 아, 근데 너무 많이 물려. 벌레 새끼. 내 몸에서 좋은 냄새 나나? 모기가 아니야. 찐득이나 뭐 그런 거 같은데. 눈에 보이질 않아. 흰색 린넨, 그, 침대가 흰색 린넨 재질의 천이라고 써져 있더라고. 린넨이면은 자연산이라, 이씨. 찐득이가 살기 좋아서 딱 그거 물어. 근데 이거 애들이 물렸으면 죽었을 수도 있지. 예전에 왜 천연 라텍스 침대 사건.
그래서 그때 침대도 청소해야 된다, 뭐 적외선 처리해야 된다, 적외선 청소기 나오고 막 그랬잖아. 옛날 얘기하면 끝이 없지. 나 초등학교 때는 시내버스에서 담배 폈었다, 아저씨들이. 당연한 거에 또 시작해야 되니까. 이것도 잊고 있다가 전원일기 보고 생각났어. 아, 맞아. 저 시절에는 막 시외버스 앞에 막 재떨이도 있고 그랬어. 의자에. 의자에 딱 붙어 있어서 딱 제끼면. 근데 요즘은 딱 제끼면은 컵받이가 있잖아. 요즘은 컵받이도 없는 것 같긴 한데. 격세지감 또. <laughs> 베이컨으로 안 된다고 그래서 치킨밥 시켰는데 또 이만큼 왔어요. 봐요. 내 얼굴보다는 크죠? 응? 이거 뭐 맥주를 안 시킬 수가 없잖아 또. 아, 오늘 코코넛만 먹고 끝내려고 했는데 칠리 소스를 찍어 먹어서. 그래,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팝이 닭강정보다 조그마긴 하네. 동그란 어묵? 그 크기만 해요. 옛날 동그란 어묵 그 이만한 거 있었는데. 요즘 마트에서도 본 적이 없어. 와, 시원해. 담배니까. 갓 튀겨서 맛은 확실하네. 짭짤하고. 치킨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아. 이게 3불짜리니까 얼마지? 3,000, 4, 32, 4,200원이네. 5,000원짜리 치킨 팝콘 2개 정도 되는데요.
한 개씩 시키는 게 정답이에요. 여기서 오래 살려고 생각해보니까 모기 때문에 힘들고, 안 좋으면 하나하나씩 나는 고쳐가면 되는 거니까. 지금은 안 그래요. 앞으로 로망을 이룰 분들은 좋은 일만 있으시게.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. 제 로망은 여기까지. 이걸로 돌려서 볼까? 아, 앞으로.